7월 12일 화요일 하락 출발한 국내 증시 어떤 섹터와 어떤 종목을 살펴보면 좋을지 전문가 의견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하채기 전문가님 함께하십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채기 전문가입니다.
네, 전문가님 어제 보니까는 미국장도 기업 실적 발표를 앞두고 하락 전환으로 해서 이렇게 하락 마감을 좀 했고 우리 증시에도 외국인 수급이 달러 강세 때문인지 좀 많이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증시 어떻게 보고 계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 시장의 영향을 지금 그대로 국내 시장이 지금 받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특히 이제 나스닥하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좀 하락세가 조금 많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시총 상위 종목들이 이 반도체 쪽하고 연관이 되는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그래서 삼성전자라든가 SK 하이닉스의 주가가 좋지가 않으면서 동반 시장이 좀 좋지 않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좀 하다 보면은 하루하루에 연연은 좀 하신 분이 계시고, 아니면 또 이렇게 그렇지 않고 이제 긴 호흡으로 대응을 좀 하신 분들 좀 계시는데, 지금 같은 시장은 단기적으로 좀 매매를 좀 하신 분들은 상당히 좀 스트레스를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수급적으로 좀 봤을 때 외국인들의 그런 수급이 좀 들어오지 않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시장이 좀 변동성이 계속해서 좀 발생을 좀 하고 있다. 그리고 또 이제 미국 쪽에서의 나오는, 어제도 좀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좀 발표를 좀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일단은 시장에서의 예상 수치가 나왔지 않습니까? 이제 8.8%로 전망이 된다. 전월에는 8.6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비해서 이제 높은 수치가 나오는 예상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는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들이 지금 현재 변동성을 좀 유발을 하고 있죠. 특히 이제 S&P 500의 빅스 지수를 좀 보면 어제 이제 빅스 지수가 좀 상승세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일본 시장도 마찬가지죠. 니케이도 지금 0.97% 좀 하락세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우리나라 코스피보다도 니케이 지수가 좀 더 좀 하락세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일본 시장 대비해서는 현재까지는 좀 선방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거기다가 또 이제 기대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도 사상 최고치를 좀 기록했다라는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6월 기준으로 해서의 6.8%를 좀 기록을 좀 하는 그런 부분. 이런 이제 지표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발표가 돼버리면은 오히려 리스크가 해소가 돼버리는 그런 부분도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지표를 좀 앞두고 변동성이 좀 발생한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지금 이 지표를 좀 반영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막상 지표가 발표가 돼버리면은 불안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해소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우리가 좀 기대를 좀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겠고, 그다음에 이제 원인시지 않습니까? 뭐 우리나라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서 기업들의 이제 실적이 발표가 되는 그런 부분인데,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이죠. 12일 펩시코라든가, 그다음에 내일 뭐 델타라든가, 또 14일에 뭐 JP 모건 체이스라든가 모건 스탠리, 그리고 15일에는 웰스파고, 그다음에 시티그룹, 블랙록 등 이 실적을 좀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뭐 12일 날 뭐 펩시코가 뭐 실적이 뭐 좋다, 뭐 이런 수치가 좀 나온다, 뭐 예상치보다 부합했다 하면 또 시장은 좀 미국 시장이 좋아질 거고, 그렇게 되면은 국내 시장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유럽 시장들도 영향을 받는데, 이런 실적 발표에 따라서 또 변동성이 또 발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근데 이 하루하루에 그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변동성을 좀 대응하시려고 하면 조금 어려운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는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여러분들께서 마음을 좀 편하게 좀 잡으시는 게 좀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중국 쪽에서도 지금 뭐 코로나19 봉쇄 좀 이야기가 나왔죠. 특히 이제 마카오 정부 쪽에서 18일까지 해서 필수 사업장을 제외한 모든 부분의 영업 활동을 좀 중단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상하이에서 이제 전염성이 강한 BA5 계열의 오미크론 하위 변이가 이제 확인이 되다 보니까 뭐 국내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코로나의 좀 확산세로 인해서 또 어제 좀 이제 중국 시장에 좀 출렁거림이 좀 있었습니다. 뭐 특히 이제 항생 같은 경우는 이제 급락이 나왔죠. 뭐 텐센트라든가 알리바바에 대한 뭐 규제 이야기 나오다 보니까 그랬던 그런 흐름인데, 우리가 이제 이런 이제 시장에서 나오는 이야기도 좀 체크를 해야 되고요. 또 이제 우리가 또 차트를 좀 보고 또 기술적으로도 우리가 또 이제 또 봐야 될 부분이 좀 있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수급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환율이 떨어져야지만이 외국인들은 들어옵니다. 그런데 환율이 추세 자체가 계속해서 살아있다 보니까는 외국인들은 당분간은 뭐 쉽게 매수세가 좀 들어오기가 힘들고요. 이제 기관 쪽에서의 좀 매수세가 좀 들어와 줘야 되는데, 기관 쪽에서의 좀 시장에 대한 제대로 된 역할을 좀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조금 아쉽고요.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이 옵션의 수급을 계속해서 좀 체크를 좀 하시는 게 시장에 대한 단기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대응하기가 좀 더 낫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콜옵션과 그다음에 풋옵션의 그 수급을 좀 봤을 때, 뭐 최근에 이제 7, 8, 10일 어제까지 했죠. 상거래 쪽에서의 외국인들이 풋옵션 쪽에서 매수세가 좀 들어왔었어요. 근데 오늘은 지금 한 16억 정도 매도가 좀 나오고 또 17억 정도 매도가 바뀌네요. 콜옵션 쪽에서도 이제 매도세가 나오지만은 풋옵션 쪽에서 매도세가 좀 더 많이 나오고 있다. 이거는 단기적인 그런 흐름에 있어서 조금 하락세가 좀 진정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우리가 좀 확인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 지수의 지금 일봉으로 지금 여러분들께서 좀 보신다고 하면은 조금 불안하게 느낄 수가 있으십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5일선, 11선 지금 오늘 이제 시가를 낮게 잡으면서 개발을 하면서 이탈하는 그런 흐름인데요. 근데 이제 분봉에서 우리가 좀 체크를 좀 해보면은 이게 분봉을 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파동이 살아있다. 상승했고요. 그다음 조정이 나왔고, 그다음에 상승, 조정이 나온 그런 부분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저점끼리 이제 봤을 때 좀 살아있는 그런 흐름이다. 우리가 이제 파동이라는 게 이제 엘리엇 5파동 있지 않습니까? 1, 2, 3, 4, 5. 아직까지도 우리가 5파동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좀 분봉을 좀 보시고 좀 대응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릴 게 이제 삼성전자의 이제 주가입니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국내 코스피 지수도 같이 또 이끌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삼성전자의 지금 현재 주가의 좀 흐름을 좀 봐도 분봉인데요. 이 파동에 대한 그 흐름에 있어서 이제 살아있는 그런 흐름이죠. 그래서 이렇게 저점을 봤을 때도 살아있는 그런 부분, 아직까지는 이제 5파동에 남아있는 그런 흐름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성전자의 또 일봉을 좀 봤을 때는 보시면 지금은 이제 21선을 지금 현재가에서는 살짝 좀 이탈을 하는 그런 흐름인데, 5일선과 11선에 지금 지지를 지금 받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그 주가를 좀 봤을 때도 아직까지는 5파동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을 좀 잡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보면은 외국인 쪽에서의 수급이 3거래 정도 좀 들어오고 개인들은 또 3거래에 좀 매도했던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까지는 우리가 시장에 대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단기 반등에 대한 부분은 좀 살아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종가까지 좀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좀 판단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또 원달러 지수도 좀 시가 대비해서 밀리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원달러 지수가 시가를 높게 잡고 종가에 가서 전일 대비해서 하락으로 만들어지게 된다고 하면은 또 음봉이 크게 만들어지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매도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좀 압박을 좀 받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장에 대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직까지는 단기적으로 좀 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지금 현재 유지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의 흐름에 좀 봤을 때도 지금 단기적인 상승에 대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분봉을 좀 봤을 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승 후에 자 조정 나왔고요. 또 상승 후에 좀 조정이 나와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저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지 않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장 초반에 시가를 낮게 잡고 좀 출발했지만은 뭐 중국 시장이 또 열려와서 그 중국 시장이 어제 좀 하락세가 좀 나왔지만은 어제 하락세에 대한 그 반등이 장중에 나온다고 하면은 시가 대비해서 어느 정도 좀 밀렸지만 좀 하락하고 좀 덮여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우리가 시장에 대한 부분은 단기 반등에 대한 그런 부분은 우리가 조금 아직까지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뭐 시장에서 나오는 또 이야기들을 좀 보면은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도 확진자가 이제 급증을 좀 하고 있죠. 저녁 이제 우리가 이제 9시를 좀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3만 명이 넘는 그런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뭐 지난주부터 해서 어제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똑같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진단키트 관련된 이런 종목들이 좀 상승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러시아 쪽에서 이제 가스관을 잠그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독일하고 러시아를 좀 잇는 천연가스 수송관이죠. 노르트 스트림을 갖다가 11일부터 해서 열흘간 정기점검에 좀 들어가겠다. 근데 이제 러시아 쪽에서는 완전히 좀 잠그는 거 아니, 러시아 유럽 쪽에서 완전히 러시아가 좀 끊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지금 또 나오고 있는 그런 흐름이죠. 특히 이제 독일 같은 경우는 천연가스 소비량이 35%를 러시아에서 좀 수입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겨울이 이제 왔을 때 이 난방 좀 대란이 좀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북유럽 같은 경우는 날씨가 좀 춥기 때문에 그래서 올 여름에 가을, 겨울을 좀 대비를 해가지고 좀 비축을 좀 많이 좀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늘 지금 현재 시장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 테마들 좀 보면은 도시가스라든가 셰일가스 관련된 종목들이 좀 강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GSE가 뭐 15% 넘게 상승하고요. 대성에너지도 뭐 10% 가까이 좀 상승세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경동가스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지금 가스 관련된 종목들이 좀 상승세가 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자동차 관련된 뭐 이제 지금 현재 기아라든가 그 현대차 자동차 대표주들 만도도 마찬가지로 좀 상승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도 이제 뭐 이 실적 전망에 대한 긍정적인 좀 이야기가 나왔다 보니까는 그게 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조선업종이 좀 최근에 좀 좋지가 않았죠. 근데 조선업 같은 경우는 좀 호재 이야기하고 그다음에 악재 이야기가 계속해서 혼재가 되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조선주 같은 경우는 악재 기사보다는 호재 기사에 여러분들께서 좀 반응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최근에 이제 조선주들이 좀 빠졌는데 시장이 좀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는 오늘은 좀 방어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면은 조금 성장주로도 좀 바뀌는 그런 흐름도 좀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 가지 이슈 말씀해 주셨는데요. 현재 시장에서 좀 각광받고 있는 그런 섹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에너지 관련주도 현재 좀 많이 좀 오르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또 겨울 사료 관련주, 뭐 조선 관련주, 자동차 대표주 이런 것들이 많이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면 오늘 장세에서는 어떤 섹터와 어떤 종목을 보면 좋을까요, 전문가님?
네, 시장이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좀 성장주를 좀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하락세가 이제 멈추고 나면은 성장주 위주로 해서 주가가 좀 올라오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폐배터리 관련해서 우리가 좀 보자라는 말씀드립니다.
네.
최근에 이제 현대차가 이제 폐배터리죠, TFT를 좀 신설을 좀 하면서 사업을 좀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전기차 배터리 같은 경우는 10년 정도 사용하면은 잔존 용량이 기존 대비해서 70% 정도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계속해서 배터리가 나오게 되면 환경적인 문제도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존에 이제 사용했던 이제 배터리들을 다시 또 이제 수거를 해가지고 이제 사용할 수 있게끔 현대차 쪽에서 그룹 쪽에서 진행을 한다는 이야기 했었고, 그다음에 이제 벤츠 쪽에서도 전기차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을 좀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폐배터리 관련된 부분에서 우리가 좀 관심을 좀 가져보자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 관심 가져봐야 될 섹터는 폐배터리 관련주 한번 관심 가져보면 좋겠다 이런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럼 정확하게 어떤 종목을 좀 봐야 될지도 짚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파워로직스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도 좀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는 주가가 좀 하락세가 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주가를 좀 볼 때 시장에서 주가가 좀 하락이 나왔는지 아니면 종목에 뭐 악재가 나와서 좀 하락했는지 체크를 먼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고점에서 시장이 하락하면서 같이 이제 종목이 동반 하락하는 건지 아니면 바닥권에 있으면서 시장에 의해서 조정이 나오는 건지 그걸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은데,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는 후자다. 바닥권에 있으면서 개별 종목으로서 악재가 없는 상태에서 좀 시장이 좀 하락세가 나오면서 동반 좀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는 하방은 제한적이고 상방은 좀 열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카메라 모듈을 좀 제조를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1차 협력사가 좀 되겠는데, 근데 또 현대차 그룹 관련해가지고 납품할 전기차 폐배터리 재활용 ESS 생산 라인을 좀 구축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현대차 그룹 쪽에서 폐배터리 사업에 대한 이슈가 나온다고 하면은 주가가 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벤츠에서도 전기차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에 대한 시작하겠다. 앞으로 이 폐배터리 사업이 계속해서 성장을 한다는 게 수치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또 정부 차원에서도 차량용 배터리 좀 재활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기술에 대한 표준을 좀 마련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회사 같은 경우는 전기차 급속 충전기라든가 그다음에 ESS 태양광을 연계하는 그런 사업도 좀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관심을 좀 가져보자는 말씀드리겠고, 시장에 의해서 주가가 좀 흔들린다 해도 크게 여러분들께서 염려를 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그리고 실적도 보시면 올해까지는 좋지가 않은데 내년부터 이제 실적이 나오는 그런 부분, 또 매출이라든가 시가총액 비교해서도 저평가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현재 구간에서 좀 매수를 좀 대응하셔도 될 것 같다는 말씀드리겠고, 목표는 뭐 8,400원에서 8,500원까지도 중장기적으로 대응을 좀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파워로직스 관심 있게 봐라 이런 말씀해 주셨고요. 목표가 8,500원 설정해 주셨습니다. 현재가 매수 타이밍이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문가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하채기의 증시콜센터였습니다.